노블레스 결혼정보 회사에서 결혼한 친구를 통해 노블레스 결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음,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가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친구가 추천해주는 회사가 가장 믿음이 가서 노블레스 레드 결혼정보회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노블레스 레드는 우선 이십 년 이상의 베테랑 매니저분들이 직접 상담을 진행해 주시고 세세하고 꼼꼼하게 만남을 주선해 주셔서 일단 마음이 편했고 신뢰감이 들었습니다. 상류층만 전문으로 십여 년간 프리미엄 매칭 서비스를 제공했던 회사라 신원검증이 확실하고 대기업, 공기업, 외국계 기업, 그리고 의사, 검사, 변호사 등 전문직 재력가 남성분들을 주선해주니 노블레스 레드에서 결혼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가입과 동시에 전담 커플 매니저의 밀착된 관리로 성사가 될 수 있도록 매칭 서비스를 지원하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것도 좋았고요. 무엇보다 빠른 미팅과 횟수가 무제한 미팅인 부분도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제가 안 된 만남에도 위로와 응원으로 마음 상하지 않게 커플 매니저님의 응원도 정말 감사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괜찮은 반려자를 만날 수 있을까 의심도 했었는데 지금은 노블레스 레드와 저희 커플 매니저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도 노블레스 결혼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있다면 노블레스 레드 결혼정보와 상의하시면 좋은 인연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노블레스 결혼은 노블레스 레드 결혼정보.